여러분들 그동안 TheyareBillions 캠페인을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 TheyareBillions 캠페인은 오늘 지금 이 순간을 끝으로 이제 더 이상 진행이 불가능하다라는 판단이 들어가지고, 자, 하피의 둥지를 뚫었는데 <coughs> 자, 여러분들 <coughs> 그동안 TheyareBillions 캠페인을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 TheyareBillions 캠페인은 오늘 지금 이 순간을 끝으로 이제 더 이상 진행이 불가능하다라는 판단이 들어가지고 예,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보면요, 입국이 안 돼요. 여기 얼어붙은 호수하고 협곡을 뚫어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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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군데에서 다 지금 입구를 막고 있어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호수하고 협곡까지는 깨는데 깨면 끝이야. 거기까지야. <coughs> 못 들어가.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아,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저거 답변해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요, 580마리, 580마리, 680마리, 1100마리, 1600마리, 1800마리네요. 580마리 지금 들어가겠습니다. 580마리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580마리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런 맵인데요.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시면 알게 됩니다. 이게 왜 입국 심사가 거절이 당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보시게 될 거예요. 돌려도 안 되는 게 돌릴 수 있는 공간도 안 나오고요. 야, 이거 루시퍼 있으면 되겠는데? 걔한테 피가 빠지면 안 되고 베놈한테 피가 빠져야 되거든?
Our soldiers are in trouble. Our forces are in danger.
저기요? 아, 안 되는데요? 루시퍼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루는 여러분들 루시퍼는요, 정말 약해요 진짜.
Units under attack. Our buildings are being attacked.
피도 못 막네. 말벌을 이제 이런데다가 길목에다가. 자, 전초기지도 피가 4000.
My rifle is ready. I need to kill something.
어? 뭐야, 잠깐만. 답이었나 이게?
They are trying to break through.
하피를 잡는 거에서 예사롭지 않음을 느낀다.
My rifle is ready.
어? 근데 초비 뭐야 이거? 왜 말벌 때려? 말벌을 때리는데 초비가?
Our defenses are being attacked.
You sniper.
아니, 그래도 나쁘지 않아 지금.
Yeah.
오?
Let's go.
오?
Nice target.
오, 나쁘지 않은데? 오?
Bullseye.
They are
오, 나쁘지
It's a nice day
attacking our own
않은데?
to die.
오?
defenses.
Yeah.
오, 진짜 나쁘지 않은데?
They are trying to Break into the building.
이 말벌의 화력으로 아예 박살을 내버린다라는 그림. 벽과 함께. 좋아, 나쁘지 않은데. 야, 뭐야, 나쁘지 않은데. 서쪽 조금 위험한 거 빼고 다른 라인은 괜찮아 지금. 다른 라인 상태 좋아.
The colony is under attack.
집 안에 들어오는 초비만 잡아. 야, 말벌 뭐해? 집에 들어온 거 괜찮아, 괜찮아. 버텨, 버텨. 버티는 동안에 잡아. 그렇지. 베놈 먼저 잡아. 그렇지. 좋아. 그림이 좋아 지금.
Our buildings are being attacked.
말벌 뭐해? 야, 제발. 이거 못 때리냐 이거? 어? 잠깐만, 이거 못 때려? 아, 야. 잠깐만. 제가 답을 알았어요. 답을 알았어. 답을 알았어. 답을 알았어. 답을 알았어. 답을 알았어. 답을 알았다. 이게 진짜 답을 알았어. 이쪽에다가 말벌 더 올려주고, 네, 서쪽 더 올려주고, 마지막 벽 하나? 벽 하나 12시. 자, 가자. 말벌! 이번에 말벌이야. 야, 베놈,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Is under attack.
괜찮아. 막았다가 때리면 돼. 위에서부터 때리면 돼. 위에서 때리고 있어. 위에서 때리고 있어. 좋아. 지금 지휘본부가 버티고 있어.
They are attacking the colony defenses.
버티고 있다. 버티는 동안에 잡어. 그렇지. 남쪽에 있는 애들이 동남쪽에 있는 애들 잡아주면 돼. 그렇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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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스나는 별론 것 같아. 말벌이 좋아. 스나는 별로 안 중요해. 스나는 별로 안 중요해. 배열만 바꾸면 될 것 같아. 그리고 내가 방금 전에 배치를 해보고 느낀 건데, 방금 전에 배치를 해보고 느낀 건데요. 야, 틈새 주지 마. 틈새 주지 마, 그냥. 어깨 동무해, 어깨 동무. 돌려가지고는 안 돼. 자, 지금 말벌로 막아. 야, 다이아몬드 어택이야. 다이아몬드 어택. 이거는 전술적으로도 존재하는 거야. 전술적으로. 내가 서쪽 먼저 도와줘. 서쪽이 먼저 온다. 아닌가? 우측 아래가 먼저 오나? 야, 동쪽 먼저 도와줘. 동쪽 많다. 동쪽, 동쪽. 야, 스나이퍼 한 마리 돌려. 한 마리 돌려. 잠깐만. 야, 뭐지?
Our buildings are being attacked.
이상한데? 12시가 왜 뚫렸지?
Our defenses are being attacked.
이래서 그 전술 중에서 다이아몬드 어택이 없어진 거예요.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다이아몬드 어택이 왜 없어졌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제 제가 봤을 땐 그 전술적으로 접근을 해야 돼. 전술적인 접근. 전술적인 접근이 뭐냐? 자, 이번에는 어떤 전술로 갈 건가? 아시죠? 아, 이거 실제 전술적으로 있는 겁니다. 이거. 이번에 하는 전술은 이제 그 약간 아시죠 이거? 그 킹익진, 그리고 가운데에 이 어그를 먹어줄 수 있는 친구들 몇 개. 아, 이거 진짜 중요한 거야. 자, 킹익진으로 간다.
어? 자, 여기서 sunken 디펜스에서 많이 봤다고. 야, sunken 디펜스에서 왜 이걸 했겠어? 좋으니까 했을 거 아니야. 안 좋으면 이 전략을 썼겠어, 안 썼겠어? 먹히니까 그 고인물들이 판치는 스타크래프트 유즈맵 판에서도 지금 이게 먹힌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 확실한 전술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다. 어? 괜히 스타크래프트에서 그거를 한 게 아니다. 자, 이렇게 되죠? 뭔가 좀 이상한데 여기 맨 끝에가 너무 튀어나온 것 같으니까 여기를 부시고 여기를 이렇게 가운데로 가져가고 여기 두 개도 부시고 약간 좀 끝쪽에서 어그를 맞아주는 친구가 있는 거야. 벽! 아니야, 벽 필요 없어. 벽 필요 없어. 오히려 벽보다 말벌이 앞에서 몸빵 해주면서 좀 더 버티는 게 방법일 수도 있어. 자, 벽 하나 지어줘. 서쪽 좀 많이 오잖아. 벽 지어줘. 자, 이 정도? 자, 그러면 약간 이제 그 둘러싸듯이 들어오는 애들을 쏴줄 거고 앞쪽에 있는 말벌들이 먼저 맞아주면서 이제 될 겁니다. 자, 보세요. 지금 전술적으로 다가갔습니다. 전술적으로. 자, 지금 전술적으로 들어갔어요. 자, 들어오는 동안에 딜 화력이 집중이 되면서 애들이 모이지가 못하는 그림이 나올 거야. 여기 앞에 있는 얘를 때려야지. 얘 때려야지. 봐봐. 앞에서 때리고 있는데 얘를 안 때리고 지금 엄한 데로 들어가잖아. 애들이 어글이 지금 이상한 데로 빠지잖아. 지금 봐봐. 여기 있는 애들이 사이로 들어가면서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잖아. 여기 뒤에 있는 말벌을 때리고 있어. 앞에 있는 말벌이 지금 때리지 않고 애들이 그냥 지나치고 있단 말이야. 전술적으로 지금 접근을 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먹히는 거야. 지금 보면은 우리가 밀리는 라인들이 아까보다 훨씬 우리가 공격적으로 잘 막고 있어. 보면은 동쪽이 지금 밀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거의 다 잡았기 때문에 이 전술은 먹히고 있다. 봐봐. 전술적으로 지금 들어간 게 맞지? 그치? 학익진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이 전술대로 들어가지고 막을 수 있단 말이야. 우측 아래만 막으면 돼. 우측 아래 거의 다 막았죠. 위에 있는 애들이 어차피 해주고 줄 건 줘. 본진을 몸빵으로 세우면서 막음으로써 우리가 쓸 수 있는 모든 거를 다 쓰는 전략을 이용해서 클리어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아, 훌륭한 전술이었다. 아, 기가 막혔어. 됐어, 됐어. 역시 이순신 장군님. 아, 이래서 장군님이 승리를 하실 수가 있었구나. 아, 역시 전술적으로 다가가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아.